안녕하세요. 해운대에서 그림 그리는 드로앤폴입니다. 오늘은 토요일은 스토리죠. 그림 그리지 않고 이야기로 그리는 그림, 폴 할아버지의 이야기로 그리는 그림 이야기 스토리입니다. 지난 한 주간 또 새해도 밝고 새해가 이어지면서 일출도 그리고 또 눈이 또 좀 첫눈이 왔죠. <laughs> 그래서 <laughs> 첫눈 온 것도 조금 그리고 기분이 되게 좋았습니다. 그러나 지금은 북극 한파가 몰려오는 바람에 옴짝달락 못하고 그냥 막 웅크리가 있습니다. <laughs> 이런 한파가 있을 수 있습니까? 어떻게 이렇게 추울 수가 있어요? 부산이 무려 마이너스 11도, 12도까지 찍었다고 하더라고요. 뭐 30년, 40년 만에, 50년 만에 뭐 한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데, 와, 정말 추워요. 이 부산 사람들 추위에 약하죠. <laughs> 추위에 너무 약해가지고 추우면 밖에 나가지를 못해요. 그래서 이번 주간 지금 한 3일째 계속 힘들죠. 막 그냥 옷이란 옷은 다 입고 옷이 막 <laughs> 1톤 나가는 것 같아요. 무거워가 막 옷이 무거워갖고 옷에 막 짓눌립니다. 짓눌리고 모자도 썼죠. 뭐 또 마스크도 하죠. 이러니까 컨디션이 참 안 좋습니다. 그래서 목도 뭐 좀 속 상태도 좀 안 좋죠. 그래도 오늘 <laughs> 이야기해야죠. 이야기하는 컨텐츠, 이야기하면서 또 컨텐츠 만드는 이 토요일이 즐겁습니다. 즐거워서 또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오늘 옷 막 입고 뜨신 커피 한 잔 막 마시고 또 이렇게 시작합니다. <laughs> 시작하는데 또 한 주간 또 돌아보면 참으로 한 일이 많습니다. 새해 시작하면서 또 이 쿠킹오일 가지고 두드리면서 하는 기법으로 또 시작했죠. 그래서 이 쿠킹오일로 두드리고 또 주변에 있는 뭐 칫솔을 사용한다든지 나이프, 뭐 포크 이런 거 사용하고 뭐 이쑤시개, 뭐 기후비개 이런 거 가지고 하는 이제 재미있게 영상을 만드는 그런 것들을 또 이제 시도하고 있습니다. 시도하고 있고 또 그걸 또 재미있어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특히 이제 엄마들이 애기하고 같이 보니까 너무 좋다고 이제 그런 댓글들을 많이 달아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재밌는 영상을 만드는 방법 중에 한 개가 이 도구들을 또 잘 쓰지 않는 도구들, 또 이런 거를 가지고 그림을 그리면 그것도 또 재밌어 하지 않느냐, 그걸 또 좀 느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도 뭐 보여드리면 또 재밌겠죠. 재밌어 하시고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요. 그래서 다 자주 또 많이 시도를 하려고 합니다. 뭐 그래서 이제 좀 더 재밌고 좋은 영상이 나오면 좋죠. <laughs> 그리고 이제 또 이번에 눈이 오는 바람에 한겨울에 사실 부산은 눈 구경도 못 하는데, 이번엔 다 새벽에 한번 잠시 구경했어요. 막 길에 제법 쌓여서 차들이 벌벌 기는 것도 좀 보고 이래 하는 바람에 눈 그림이 이제 되게 재밌어서 눈 그림도 한두 세 개 그렸죠. 두세 개 <laughs> 그렸는데, 눈 그림도 이 운치가 있지 않습니까? 아주 이 운치가 좋아서 뭐 눈 그림이 그것도 이제 막 두드려 가면서 또 막 찍어가면서 막 해보니까 <laughs> 되게 재밌어요. <laughs> 되게 재밌어서 조금 그렸습니다. 그리고 오늘 또 뭐 우리가 뭐 내만 기분 되게 좋고 뭐 이러면 <laughs> 안 되니까 <laughs> 우리 뭐 구독자분들이 또 한번 좀 생각해 볼 수 있는, 오늘 뭐 주제라 할 건 아니고 한번 생각해 보자 이런 것들이 있지 않느냐. 그러면 이제 뭐 우리가 성공하고 실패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, 이런 생각을 가지고 또 시작했어요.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든지 뭐 사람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크게 성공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크게 실패하는 사람들도 있고 뭐 또 성공해가 있다가도 실패하고 그래 하죠. 그래서 성공하고 실패는 같은 놈인데 우리가 틀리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실패하면 낙심하고 아주 뭐 실망해가지고 푹 찌그러지고 그러죠. 성공하면 막 계속 성공하는가 싶어서 또 아주 우쭐거리고 우쭐거리다 보면 <laughs> 이제 자만하게 되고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뭐 이 실패하고 성공하는 게 같은 몸이지 않느냐 그런 생각에, 이제 이 나이가 어느 정도 조금 한 60, 한 중반이 돼 가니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저도 30대 후반에 큰 실패를 함하고 사실은 뭐 크게 낙심한 상태에서 푹 찌그러져 버렸죠. 푹 찌그러져 버려서 더 이상 도전하지 않고 또 이 현실하고 타협을 하죠. 우리가 사람은 제일 안 좋은 게 현실하고 타협하는 건데, 어찌 보면 또 현실하고 타협하는 것이 리스크를 또 많이 줄이는 것이긴 합니다. 해서 이게 좋다 저게 뭐 좋다 이런 이야기가 아니고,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우리가 성공을 계속 성공한 사람들은 사실은 교만만 찾아오지 않으면은 계속 더 잘 나갈 수 있는 기반이 있으니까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고요. 실패를 안 하지는 않습니다. 대부분 사람들은 다 실패를 거듭하죠. 하나의 성공을 하기 위해서 이제 실패를 한 7, 8번 이상 하게 되죠. 하게 되고, 또 한 성공, 우리가 돈벌이 하는 것도 그래요. 한 10년 준비해서, 전에는 한 10년 준비해서 한 1, 2년 만에 많이 벌었다 이렇게 이야기들 하시더라고요. 그런데 요즘은 이제 또 세대가 스피드 세대 아닙니까? <laughs> 이게 요즘 완전히 초스피드 세대라 한두 달 준비해서 그냥 막 많은 소득을 내는 친구들, 특히 젊은 친구들, 그런 능력 있는 친구들이 주변에 많더라고요. 그래서 나 100억 벌었다, 200억 벌었다, 나한테 온나 그러면 <laughs> 강의를 들으시오 <laughs> 이렇게 하는 친구들 크게 또 너무 현혹이 잘 됩니다. 현혹이 잘 되는데 어쨌든 결과가 있으니까 이제 결과를 보여주죠. 결과를 보여줘서 그게 또 잘 따라갑니다. <laughs> 사람들이 우리가 약하지 않습니까? <laughs> 나도 저래 됐으면 좋겠다 이래 싶어가 또 막 따라가고 그래 하긴 하는데, 누구나 그렇게 되진 않죠. 누구나 그렇게 되진 않고, 그 사람들이 그렇게 되기에는 많은 실패를 한 거죠. 실패를 해야 이제 그렇게 성공할 수 있는 것이지. 이거 바로 성공할 수 있다 있으니까 나를 따라라. 전부 다 강의비를 주고 <laughs> 강의를 들으시오 이러면 막 4,000명, 5,000명, 10,000명 막 벌떼같이 모이듭니다. 지금. 왜요? 이 코비나 때문에 다들 어렵거든요. 또 미래가 보이지 않습니다. 미래가 확실하게 보이지 않으니까 이것도 잡아볼까 저것도 잡아볼까, 부동산에 경매에 공매에 또 아주 지금 주식 투자에 또 큰 열이 붙어 있죠. <laughs> 열이 붙어서 막 이 돈이 막 그 동네에 막.
수십조가 그냥 모여들고 뭐 지금 막 난리가 난리가 그런 난리가 아니죠. 꼭 옛날에 뭐 비트코인 막 열풍이 불어가 막 나 막 뭐 하루 만에 뭐 몇십억을 벌었니 몇백억을 벌었니 회사할 때 그게 다 한순간에 또 물거품으로 쑥 사그라지는 경우가 또 몇 년 전에 있었죠. 근데 지금 또 그런 혼란과 혼돈의 세대 같아요. 오만 사람들이 별의별 소리를 다 하고 다들 또 이 의기소침해가 있는 시대죠. 뭐 지금 당장 장사도 좀 안 되죠. 뭐 하는 일도 안 되죠. 밖에 나가지도 말아라 하고 마스크 매일 끼고 답답하게 살아라 하고 <laughs> 이러니까. <laughs> 그런데 이제 우리가 성공하고 실패하는 것은 그 사람이 실패를 많이 했기 때문에 성공하는 거예요. 그래서 성공, 오늘의 이야기는 딴 이야기가 아니고 <laughs> 실패 좀 했다고 해서 성공 못하는 거 아니니까 우리가 성공하기 위해서 실패하는 거예요. 뭐 그런 마인드가 아주 좋은 마인드로 조금 실패했을 때 이런 마음 먹어라 이러면 또 하기 힘들긴 하지만, 그러나 우리가 실패했다고 주저앉아 버리면 아주 저는 뭐 한 30년 주저앉아 있었습니다. 주저앉아 있었는데 그 사이에 갭이 너무 크더라고요. 아주 큰 갭이 생기버리던데 지금은 막 계속 실패하면서 지금 한 2, 3년 동안 계속 실패하면서 또 도전하고 실패하면서 또 도전하고 막 계속 합니다. 왜? 성공할 게 분명히 있다는 거죠. 왜? 이 성공을 하기 위해서 실패하는 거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또 힘을 내서 살아봅시다. 또 그럼 또 다음 주에 토요일 날 봬요. 바이. 안녕.